오늘 많이 추우셨죠? 북극 한파 영향으로 겨울 추위가 제대로 찾아왔는데 울산도 올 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. 이번 추위는 주 후반부터 물러갑니다. 신혜지 기잡니다.
산 능선마다 하얀 눈꽃이 내려앉았습니다. 고도가 높아질수록 산이 입은 하얀 옷은 두툼해집니다. 전국이 북극 한파로 꽁꽁 얼어붙은 가운데 울산도 아침 기온이 영하 8.3도까지 떨어지며 더 깊은 겨울을 맞이했습니다. 매서운 칼바람에도 생업전선에 선 사람들은 방한용품으로 중무장했습니다. 목도리에 털모자는 기본, 오늘은 평소보다 더 큰 난로까지 동원했습니다.
방한 준비하신 거 뭐 따로 있으세요? 어떠세요?
뭐 옷을 많이 입는 거지 뭐. 그냥 뭐 준비할 게 있어요. 한 개 입어가 안 되면 두 개 입고 두 개 하면 세 개 입고 이러는 거지 뭐. 자꾸 입는 거지, 뚱뚱하게.
실내에서 마냥 웅크리고 있기보단 야외 활동을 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. 유난히 더 차갑게 느껴지는 빙판 위를 달리며 추위를 추위로 이겨봅니다.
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찾아보고 예약하고 이렇게 오늘 오게 됐어요.
네, 오늘 어땠어요? 춥지 않았어요?
추웠어요. 추운데 또 이렇게 와서 하니까 뭔가 새로운 느낌이 들었어요.
동장군의 기세는 주 후반까지 이어집니다. 기온은 금요일부터 점차 오르겠고 주말에 접어들며 평년 기온을 완전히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